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. 빵구들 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왕실 에그 포함해서 이 노멀 에그에서 나오는 펫들이 전부 다 교체되는 거 아시죠? 마침 입양이 이번 주에 새로 나올 전설 펫을 공개를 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트위터에 공개한 영상인데요. 지금 에그의 전설 펫인 유니콘의 날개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요. 얼마 전에 나온 날개마 페가수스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번에는 뿔이 달려있어요. 그리고 엄청 이쁜 파스텔 톤의 날개와 꼬리, 그 다음에 헤어를 갖고 있네요. 등급은 전설이고요. 펫의 이름은 알리콘이라고 합니다. 원래 왕실 에그의 전설 펫은 바로 요 유니콘이었는데요. 오, 이 유니콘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번에는 알리콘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 페가수스랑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. 하지만 날개와 꼬리의 색깔이 일단 다르고요. 색깔은 새로 나오는 알리콘이 훨씬 더 이쁜 것 같고요. 이 페가수스가 로벅스 펫이어서 구매를 못했던 친구들은 이번 기회에 에그를 부화시켜가지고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또 다른 전설 펫이 이 빨드잖아요. 유니콘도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으니까 어쩌면 또 다른 전설 펫도 이 빨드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나올 수도 있겠네요. 이번 주 목요일 밤에 새롭게 업데이트 되는 신규 펫들 정말 기대가 되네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. 빵구들 안녕.